Two, I'm feeling midnight blues, tossing with the thoughts of you, wishing you give me a telling clue. Damn, I got some work to do.
지안아, 지안이 오늘부터 방학이잖아. 그래서 어린이집 안 가잖아. 엄마랑 집에 있는 동안 열심히 저 영상 찍어보자.
Two, I'm feeling midnight blues, tossing with the thoughts of you,
네. 알겠어요? 네. 다 먹어, 엄마 따라.
wishing you give me a telling clue. Damn, I got some work to do.
뭐야? 국물도 먹어. 지안이 이거 먹고 엄마랑 소화시키고 씻자. 알겠습니까? 알겠는 사람 손. 아, 모르겠어? 지안이 거 싸면서 엄마가 몇 개 해먹었거든. 정말 맛있더라.
I never meant to get sentimental.
지안이를 다 이렇게 세워놓고 했어? 누가 있어? 응, 지안이가 있어요. 찰칵!
You keep it simple, but I never let you.
<laughs> 찰칵! 귀여워. 뭐 읽고 싶어?
So tell me, lady, am I fading?
찰칵 해봐. 택배차 부르릉.
Are you in it? 'Cause I am waiting.
엄마 이거 줄게.
And this could be a quiet
부터 짐을 배달하러 갈 거예요. 영차, 영.
You're watching me watch those eyes,
하고 김부 안전하게 달릴 거예요. 지하철역까지.
and we share the same mind.
비행기 아저씨 같이 가요.
And this could be a quiet night.
아저씨 따라서 나도 부부부부부부부 이륙 슈.
You're watching me watch those eyes,
비행기 아저씨.
and we share the same mind.
Is that what you want?
인사해줘. Good morning. 지안이 사과 좋아해요? 사과 먹고 싶은 사람 손. 네, 알겠어요. 오늘 아빠 쉬는 날인데.
챔피언.
응?
챔피언.
아, 캠핑, 오전에 캠핑 가기로 했나? 우리 오전에 키즈카페 갈 거야. 응.
전화해보고 가세요.
그래.
이거 누가 줬어? 3세 이상만 할 수 있는데? 지안이 아직 2살이잖아.
지안이 몇 살이지?
4일. 지금 2살이잖아, 그지? 그러면 4일 있다가 뜯어야겠다. 안녕해.
<laughs> 안녕해.
<laughs> 안녕해.
안녕.
그냥 오늘 뜯자. 오늘만 봐달라 하자. 쫙.
우와.
쫙. 쫙. 큰 차가 있다. 우와, 지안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우와.
I think I'm wired wrong in the brain. I just get so lost in the same old ways, and I don't really know how to change.
작은 차. 맞아. 그거는 그렇게 위로 올리면 돼. 저보다.
I wish I could be more like you.
이렇게.
You always seem to know what to do, so I never could have known you've been here too.
지안이. 어디가? 어디가?
지안아! 지안이 점심에 먹을 계란찜 만들어보자.
Slow down, slow down, drowning in
아니, 왜
계란찜 한 사람 손.
sound, letting myself go
네.
계란찜을 만들 거야, 지안이.
around and around.
오늘은 지안이랑 같이 계란찜을 만들어서 점심을 먹도록 해볼게요.
그치? 준비됐나요? 이런데.
준비됐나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안이가 먹을 계란이야. 껍질은 버리고.
엄마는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손에 묻었어? 엄마 여기 조금 흘렸는데 괜찮지?
괜찮아요.
자, 이거 이제 지안이가 저어보자.
우와.
엄마 이거 좀 닫고. 응. 먹으면 안 돼.
우리는 달래랑 당근이랑 당근만 넣자.
응?
내 칼을 어떻게 쥐게 하지?
검해진다. 와, 검해졌어. 다시 이제 섞어주세요.
엄마가 이거를 채소를 다 다졌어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그 채 걸러서 넣어주세요.
채 걸러서
네, 점점 어려워지죠. 잡고 있어요.
부을게요.
네. 아빠 천천히 해서 살살살살 그렇게 풀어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부드러운 계란찜을 먹을 수 있어.
지안 떨어진다. 높이 높이.
와, 이것 봐, 지안아. 보여?
지안 안에 떨어지는 거 보여?
잘하고 있어, 지안이.
지안 봐봐.
우와. 이야, 신기하다, 그치?
지안이가 들 수 있겠어? 이거 들고 가자.
너무. <laughs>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으차, 이거를 여기다 놓고 여기 위에다 올릴게.
그럼 지안이가 만든 거야.
짠. 이제 기다리면 돼. 이렇게 하고 기다리면 돼, 지안.
기다려, 지금. <laughs> 배꼽 손하고 기다려.
오래 있어.
나가서 좀 내려가서 놀고 있어요.
아빠 잘했어.
지안아, 잘했어.
아빠 손 씻으러 가자. 짜자잔.
우와, 진짜 먹음직스럽다, 그치? 이 앞에는 지안이 미역국.
이건 지안이가 먹을 미역국이야. 맛있겠지?
오늘의 점심. 맛있게 먹어, 지안아.
이거 섞인 게 낫다. 가자.
안녕. 랄랄라. 엄마 해줄게. 지금 집으로 택배가 도착했는데 누가 보낸지 몰라가지고 오픈을 안 했거든요. 친구가 지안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낸 거라고 하네요. 우리 지안이는 좋겠다.
살살.
자,
겁나 시끄러. 움직여? 안 움직이는데?
안 움직여. 그냥 부릉부릉 해야 되나 봐.
근데 밑에 왜 돌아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제거해야 되는구나.
먹고 싶은 사람? <laughs> 오늘 지안이랑 늦잠 잤어요. 지안이가 6시쯤 깨서 조금 침대에서 놀다가 다시 잠들었는데 그건 몇 시인지 모르겠고, 그렇게 해서 우리 둘 다 오늘 아침 8시 반에 일어났어요. 지금 씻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어제 지안이 간식으로 사온 건데 오늘 이렇게 하나 줄까 봐요. 카스테라. 지안아, good morning. <laughs> 다시 good morning. 옳지. 오늘 점심은 우동 하나 끓여서 같이 나눠 먹으려고요. 불어 먹어. 응. 맛있게 먹어. 응, 국물. 지안아, 엄마랑 나갈 거예요. 응, 야, 우리 어디 갈 거예요? 네, 서점 갈 거예요. 일찍 갔다 오자잉. 자, 지안 여기 앉으세요. <laughs> 우리 갔다 올게요. 우리 나갔다 와요. 안녕. 안녕.
지안아, 뭐 집었어? 잘 자. Good night. 엄마 뽀뽀. 뽀뽀해주고. 응. 안녕히 주무세요. 배꼽손. 잘 자고 우리 내일도 재밌게 놀아. 배꼽손 안녕히 주무세요. 배꼽손 안녕히 주무세요. 응?
어, 뭐야? 아, 깜짝아.
아빠 다녀오셨습니까?
아이, 깜짝아. 아,
<laughs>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야, 쟤네 마스크 있지? 저희는 오늘 올해 마지막 날이라 내일 먹을 미역국, 내일 먹을 떡국 재료를 사러 지금 나갈 거예요. 조금 택시를 타고 나가야 되는 거리인데 택시 불러서 이동하면 찬바람 쐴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빨리 달려오려고요. 응, 지안아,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간식 먹고 싶으면 나와요. 아이, 잘 잤다. 지안이 이제 잠 깨고 간식 먹고 싶으면 나와요. <laughs> 다 먹었어? 응.
맛있다. 빨대를 나와? 응, 다 먹었다. 봐봐.
자,
짠!
The feeling, the motions, they tell me that I'm going all the way tonight.
탄산 음료다, 탄산 음료. 그지? 이거 알코올 없는 것 같은데?
Going all the way tonight. The shifting of seasons, the reason that I'm going all the way tonight.
일로 와.
Going all the way tonight.
지안아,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인사하고 들어가.
Give me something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응, 배꼽 손, 배꼽.
to believe
안녕히 주무세요. 응, 빠빠이, good night. 내년에 봐.
일로 와, 이러면 되지, 아빠랑.
and I can't breathe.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river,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all.
새해 복 많이 받아. 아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And I can't sleep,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ocean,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all. Remember the moment you told me that I was yours and baby you were mine.
지안이 새해 첫 떡국이고, 이거는 사실 만둣국이에요.
Going all the way tonight.
아직 지안이 떡을 안 줘가지고 떡은 생략을 했고, 고기랑 그다음에 고기 만두, 그다음에 이렇게 지단 고명 올려서 점심 주려고요.
The story you told me at 18, when we were dreaming of a future life. Going all the way tonight. Give me something to believe in.
맛있지?
And I can't breathe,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river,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all.
아니야, 아빠가.
And I can't sleep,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ocean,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형아 온다.
I'm waiting for tonight, baby.
아, 우리가 오늘 썰매 타러 나갔다가 다 팔려가지고 허탕치고 들어왔거든요.
We'll take a little ride all night. I'm waiting for a sign, baby.
준비된 엄마 아빠가
어쩔 수 없이 지연이 손을, 제 손 시렵지 않을까?
With you right by my sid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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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추워? 들어갈까?
And I can't breathe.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river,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all.
응. 다음에는 썰매 타자. 미안해. 가자, 들어가야.
I can't sleep, so I take a little walk to the ocean, clear my head, try to make some sense of it all.